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전 열한 시 십팔 분 됐습니다. 자, 지금 헌재에서 윤 대통령 탄핵 심리 제칠 차 변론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하고 이제 십삼 일 날이 현재 헌재에서 잡혀있는 변론 기일 마지막이 되겠는데, 추가로, 어, 변론 기일이 잡힐지 지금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자, 오늘은 그, 어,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요청한 이상민 장관이라든지 또 국정원 제삼 차장, 다시 말해서 지금 그 선관위 서버가 해킹을 당하고 있다. 중국과 북한 등으로부터, 어, 해킹을 당하고 있다. 자, 그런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이번에 십이 삼 비상계엄의 중요한 그 어떤 배경 중에 하나다. 그렇게 지금 이제, 어, 윤석열 대통령 측이 밝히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그 우호적인, 어, 이런 그 뭡니까? 자, 나와서, 어, 발언을 할 그런 인물입니다. 국정원 삼 차장은. 그래서 부정, 크게 봐서는 이제 부정선거 관련해서 자, 윤석열 대통령에게 상당히 그 유리한 이런 그 오늘 그 발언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되고, 그다음에 지금 이제 이상민, 에, 이상민 전 장관이 나와서 발언을 하고 있는데 아주 그 윤석열 대통령에게 유리한, 자, 이런 발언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상당히 그 쇼킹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비상계엄이 위법이라고 생각한 그런 국민들은 없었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속보로 전해졌는데 이 얘기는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아, 비상계엄이 자, 국무회의, 예, 국무회의 절차가 무리가 없었다. 아, 별 문제가 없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국민들이 위법이라고 생각한 그런 국무위원이 없었다는 얘기는, 에, 당시 그 비상계엄 관련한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조치인데, 자, 국무회의 절차가 문제가 없었다는 걸 아주 결정적으로 자, 이상민, 에, 전 장관이 국회에 나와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그 이상민 장관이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자기가 살기 위해서 뭐 야당의 눈치를 본다든지 배신한다든지 그렇게 하지 않고 소신대로 당시 그 비상계엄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건 불법이 아니다, 적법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어, 몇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물론 뭐 자기가 만류 의사는 전달했다. 아, 그러나 불법이라고 생각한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본인이 아, 계엄 관련해서 어떤 뭐 조치를 지시받은 적이 없다. 이 얘기 뭡니까? 단전 단수 이런 거 상당히 거짓말이다 이런 얘기죠. 좌파들이 지금 뭐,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상민 장관에게 단전 단수를 하라 지시했다라고 하는 건, 어, 일부 그 좌파에서 흘러나오고 이제 검찰에서 흘린 내용들인데, 자, 그런 것들이 사실이 아니라는 걸 이제 오늘 이상민 장관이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아, 충격적인 내용들, 그동안 그 국민들에겐 잘 알려지지 않았던 이런 그 내밀한 얘기들이 오늘 이제 이상민 장관 입에서 지금 나왔는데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이런, 이런 겁니다.
자, 탄핵 남발, 야당의 탄핵 남발에 대해서 이상민 장관이 절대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동조를 했습니다. 아, 자신이 그 행안부 장관 시절에 완전히 그 행안부가 업무가 마비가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렇죠. 사실이죠. 어, 전원일치로, 헌재 전원일치로 기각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 폐악질을 저질렀다. 어, 지금 민주당 세력들이. 근데 이게 단지 행안부 장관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행안부 장관이 사회 안전 질서 이 부분에 관련돼 있는데 당시 그 뭡니까? 북한의 지령을 받은 민노총 간부가 중형 선고가 됐습니다. 오랫동안 재판을 통해서 어, 이게 화, 혐의가 확인된다. 그래서 민노총에 암약하고 있던 종북 세력들, 이 간첩들이 적발돼가지고 중형이 선고가 됐는데, 자, 여기 대해서 어, 이상민 장관이 충격적인 지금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를, 이태원 참사를 갖고 민주당 세력들이 울거먹었습니다. 어, 지금까지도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들이 저 이 민노총에 들어와 있던 이 뭡니까 간첩들이 말이에요. 종북 세력들이 사회 전복 수단으로 활용하고, 어, 활용하려고 했다는 얘기를 알고, 듣고 깜짝 놀랐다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 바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주무장관인 행안부 장관을 하겠습니까? 이유 없이 이렇게 해서 탄핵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그리고 저 민주당이 민노총과 손을 잡고 거리에 나와서 윤석열 정부를 끌어내리는 이런 식의 그 데모를 지속적으로 해왔어요. 그러니까 민노총 간부라고 하는 자가 이태원 참사를 저 이용해가지고 자, 이 사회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것이나, 민주당이 이재명이 민노총과 손을 잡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지금 뭡니까 행안부 장관을 끌어내고 이런 부분도 결국 똑같은 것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상민 장관 한 사람뿐이 아니고 무려 스물아홉 번을 갖다가 자, 탄핵을 시도했고 심지어는 두 번째 탄핵을 또 시도했습니다. 어, 이 사회 질서, 어, 이, 이 부분의 주무장관인 이상민 장관을 두 번씩이나 탄핵을 소추하다 보니까 국정마비를 위해서, 국정마비를 막기 위해서 사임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서 무슨 내란 동조했다고 탄핵 소추를 당해 황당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상민 장관의 이 같은 발언들은 말이죠. 어, 윤석열 대통령의 이 저 십이상 비상계엄이 정당했다는 거 명분을 아주 잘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그 주무장관이었기 때문에 이상민 장관이. 그다음에 국민들은 잘 알지 못했던 이 충격적인 당시 우리 사회 그 어, 암적으로 이 존재하고 있던 이 세력들, 황당하게 그들과 어찌됐건 간에 그들과 어, 호흡을 맞추는 듯한 행동을 같이 하는 듯한 민주당의 이런 모습들까지 오늘 적나라하게 다 폭로가 됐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어, 이 충분히 이게 지금 국가적인 비상사태다. 아, 이렇게 판단해, 판단할 수 있는, 아, 그런 상황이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계엄 국무회의 대통령이 고심이 크셨겠다는 생각에 자기는 죄송하다. 적극적으로, 어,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이런 거를 그때 당시 자신이 그 입장을 밝히지, 물론 위법이라고 생각한 국무위원들은 없었지만 자기 자신이 적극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어, 이렇게 힘이 돼주지 못한 건 지금 생각하니까 상당히 죄송하다. 이러면서 무슨 뭐 계엄 관련해서 이런저런 조치를 받았다, 전부 거짓말이다 라면서, 자, 이상민 장관이 오늘 했던 얘기를 함으로써 지금 뭐 아홉 명인가 이렇게 좀 탄핵이 되고 스물아홉 명에 대한 탄핵 시도가 있었습니다. 왜 그런 것들이 장관 탄핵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 이 그 배후에 지금 암약하고 있던 이 민노총이라든지 이 종북 주사파, 아, 이들의 그 사회에서 전복, 우리 사회 전복을 위해서 암약하고 있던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오늘 이제 바-, 밝혔습니다. 아, 그리고 거기에 민주당이 관련돼 있던 사실들. 그렇기 때문에, 에, 이런 부분들을 오늘 봤을 때, 자, 이상민 장관이 오늘 헌재에서 이런 발언들은 상당히 그 십이상 계엄, 대통령의 이 십이상 계엄이 이 충분히 명분이 있는 것이다. 아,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다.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팔 차 변론이 십삼 일 날 있는데 십삼 일 날 이 조지호 경찰청장이 자, 원래 출석하기로 이렇게 또, 어, 두 번째로 요청을 받았죠. 지난번에 이십삼 일 날 사 차 변론 때도 출석하라고 요청을 받았는데 지금 이제 병보석으로 혈액암을 앓고 있기 때문에, 어, 나갈 수 없다. 그다음에 또 재판 진행 중에는 문제 있다면서, 어, 불출석 사유서를 냈는데 여기는 이제 국회 대리인단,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 측의 그 증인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문형배가 더욱 적극적으로 해서 한 번 더, 어, 이십, 저 뭡니까? 십삼 일 날 나와라. 그래서 결국 이제 야당 측의, 야당 측의 요구를 받아들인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 헌재에서 이 조지호에 대해서 자, 십삼 일 날 나와라. 또 요구를 했어요. 또 요구를 했는데 이 지금 조지호 경찰청장이 못 나간다. 이번에도 똑같은 사유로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심신이 굉장히 안 좋고 정신이 맑은 상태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도저히 그럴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하면서 안 나오, 나올 수 없다라고 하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이 지금 이제 조지호는, 어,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에게 다소 불리하게, 불리하게 그 작용할 수 있는 그런 발언들을 했던 인물입니다. 나중에 물론 오락가락하고 바뀌긴 했지만 여인형 그 방첩사령관으로부터 무슨 정치인들, 심지어는 무슨 김동연 판사, 아, 이재명의, 이재명 재판을 맡고 있는 김동연 판사, 위증교사를 무, 저 무죄라고 내렸던 그런 김동연 판사 등이 포함된 체포조 명단을 자기가 받았다. 이런 식으로, 어, 얘기를, 얘기를 했던 그 장본인이 바로 이 조지호입니다. 처음에는 그런 얘기 안 하다가 뭐 두 번째, 세, 세 번째 진술에 가서, 어, 뭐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이런 이제 그 좌파 매체들의 보도가 있었는데 나중에 또 아니라 그러고, 그래서 상당히 오늘 이제 저 예를 들어서 십삼 일 날, 오는 십삼 일 날 조지호가 나오게 되면 과연 그 여인형으로부터, 지금 여인형으로부터 그런 그 정치인 체포 관련해서 뭐 어떤 형태로든 얘기를 들었는가. 물론 여인형 사령관은 그런 일 없다고 부인하고 있어요. 어, 체포의 채자도 나온 바 없다. 위치 추적은 요청한 바 있지만은 어, 좀 무슨 체포는 말도 안 되는 얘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 조지호 경찰청장이 아, 오락가락하는, 어, 완전히 그 좌파에 의해서 오염된 진술이 거의 틀림없는 이런 걸 해왔던 인물인데, 자, 이자가, 아, 조지호가 만약에 팔 차 이 저 십삼 일 날 변론에 나와서 어떤 얘기를 할 것인가, 이제 요걸 듣기 위해서 몸도 아픈 사람을 또 나오라고 또 불렀는데 또 안 나가겠다 이겁니다. 못 나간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날 저 팔 차에는 서울 김봉식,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은 나옵니다. 어, 전 서울경찰청장은 나오는데 여기는, 에, 지금 그동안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뭐 그렇게 뭐 불리하거나 이런 그 발언을 한 바가 없습니다. 여기는. 어, 거, 저, 검찰도 그렇고, 야, 국회에 나와서도 그렇고, 지금 김봉식 청장 같은 경우는 윤 대통령에게 특별히 문제될 만한, 어, 이런 발언을 한 적이 없어요. 아, 그리고 이제 국회가 기대했던 게 바로 조지호인데 조지호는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판이, 에, 급격하게, 에, 급격하게 윤석열 대통령에게 유리하게, 아, 이렇게 굴러가는 상황이 됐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뭐, 오늘도 보게 되면은 이제 이상민 장관이 그렇게 해서, 어, 소신 발언을 하고 있고, 오늘 특히 이제 결정적으로 국정원 삼 차장이 오늘 전 삼 차장이 나오는데, 자, 이 부정선거 이 부분 관련해서, 어, 지금 선관위가 해킹을 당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그 삼 차장이, 어, 나와서 얘기를 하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비상계엄 명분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고, 특별히 뭐 오늘과 내일, 오늘과 십삼 일, 아, 이 두 번의 변론기일에서 윤 대통령에게, 아, 특별히 어떻게 뭐, 어, 불리하다든지 이런 얘기를 할 인물이 지금 조지호도, 조지호도 안 나오기 때문에, 아, 그래서 사실상 없다. 그래서 지금 헌재 심리가 지금 막바지로 가면서, 어, 상당히 그 판이, 아, 윤 대통령에게 유리한 쪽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인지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에 여권 관계자들을 만나서 뭐, 어, 조기에 결론을 낸다고 하면 뭐 대통령 자리가, 아, 이렇게 오래 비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런 거 아니겠냐면서 자신감을 피력한 것도, 어, 법률 전문가로서, 어, 이렇게 이제 좀 따져보고, 어, 나온 발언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